대전 충남 행정통합 추진을 둘러싸고 여야가 사실상 주도권 다툼에 나선 가운데 여야 지도부가 나란히 대전과 충남을 찾았습니다. 서산에서 현장 최고위원회의를 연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행정통합의 속도전을 예고했는데요.
국민의힘을 향해서는 국민의힘 시도지사가 먼저 꺼낸 행정통합에서 발을 빼지 말라고 공세를 폈습니다. 먼저 이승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산에서 현장 최고위원회를 열고 6월 지방선거 중원 공략에 나선 더불어민주당. 민주당 지도부는 대전 충남 행정통합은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 반드시 완성해야 하는 시대적 과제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성장축을 바꾸는 선택!
특히 충남이 경제와 지역 소멸의 위기를 동시에 극복할 수 있는 해법으로 행정통합을 강조했습니다. 재정권과 자치권을 과감하게 이양해 서울과 제주에 버금가는 통합특별시를 만들고 해묵은 지역 현안도 해소될 거라는 겁니다.
분절된 생활권을 하나로 잇는 동서횡단철도, 충청산업문화철도, 제2서해대교, 가로림만 해상교량사업 등을 속도감 있게 추진할 수 있게 됩니다.
앞서 다음 달 설 연휴 전에 행정통합특별법을 처리하겠다고 말했던 정청래 대표는 서둘러 법을 통과시켜 지방선거에서 통합시장을 뽑겠다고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또 같은 날 대전과 충남을 찾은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를 향해 국민의힘이 소속 광역단체장이 먼저 꺼낸 행정통합에서 발을 빼서는 안 된다며 견제구를 날렸습니다.
우리도 대전 충남, 충남 대전 통합을 적극 환영한다. 공동으로 추진하자라는 발언을 하시기 바랍니다. 안 그러면 이상한 겁니다.
한편 충남 시민단체 연대회의는 민주당 지도부의 방문에 앞서 기자회견을 열고 선거 일정에 맞춘 행정통합은 졸속이라며 즉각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